제가 어릴 적 엄마의 난폭한 성격 탓에 아버지는 이혼하시고 저와 동생은 엄마 손에 자랐습니다. 그렇게 성인이 될 때까지 정말 엄마 밑에서 둔피 우클릭을 견뎌가며 힘들게 지냈고요.
납작해졌군.
그리고 제가 스물세 살에 첫 취업을 하고 나서 적금을 들려고 했는데
뭐? 적금? 그딴 걸 왜 들어? 적금 들어놓고 힘들면 해약하게? 아싸리 해약도 못하게 그냥 엄마한테 월급 맡기고 넌 용돈만 받았어. 원래 사회 초년생일 땐 부모가 자식돈 관리해주는 법이야. 나중에 너 결혼하거나 독립하고 싶을 때 엄마가 바로 줄 테니까 엄마 말대로 해. 알았어?
원래 엄마가 강압적인 성격인지라 저도 어릴 때부터 그런 성격에 자라와서인지 바보처럼 당연하게도 엄마에게 월급을 맡기기 시작했어요. 엄마, 우리 회사가 세 달 뒤에 사옥을 이전하는데 지방으로 이전하는 바람에 이제 독립해야 될 것 같아. 여기서 출퇴근 왕복하면 세 시간은 더 걸리거든. 그래서 말인데 내가 엄마한테 맡긴 돈 말이야. 집 구할 때 써야 될 것 같아서 이제 좀 해줄 수 있어?
뭐? 세 달 뒤에 회사가 이전을 한다고?
응, 그러니 이제 슬슬 집도 알아봐야 될 것 같아서. 그동안 맡겨놨던 돈 얼마나 돼? 그거 좀 내일 보내주라.
아, 보내줄게. 보내준다고? 누가 돈 띄어먹는다니?
엄마, 나 주말에 집 보러 가기로 했는데 내일 돈 좀 보내줄 수 있어?
아, 이게 몇 번을 말하는 거야? 보내준다고. 내가 엄마가 돼서 그 돈 띄어먹냐? 응? 지금 엄마 의심하는 거야? 그런 거야? 일단 집을 구해와. 집 구하면 엄마가 돈 줄게. 계약금 십 퍼센트만 넣고 계약서 가져오라고. 만약 내가 너한테 그 큰 돈 다 줬다가 갑자기 맘 변해서 집 안 구하고 허튼 곳에 쓰면 어떡하려고? 응? 집 보는 건 보는 거고 계약서나 갖고 와.
아니, 엄마한테 용돈 다 쓰는데 내가 계약금 낼 돈이 어딨어. 내 생활비 내면 남는 게 없는데.
이봐 이봐, 넌 이렇게 애가 알뜰살뜰하질 못하니 엄마가 돈을 안 주는 거야. 한 달에 삼십만 원이나 줬으면 그거 사 년간 모아서도 얼마야 얼마. 응? 세상에 어떻게 계약금 낼 돈이 하나도 없어?
밥 사먹고 화장품 사고 교통비 하면 삼십만 원으로 남는 게 없는데 어떻게 모아. 보증금 천이니까 그럼 백만 원만 먼저 줘. 계약금으로 넣게.
아, 진짜 얘가 일에 사치가 심해서 대체 어쩌려고 그럴까? 일단 이번 주는 엄마 바빠서 은행 갈 시간 없으니까 친구나 누구한테 잠깐 빌려서 내. 다음 주에 바로 줄 테니까.
그렇게 어쩔 수 없이 친한 회사 동료에게 계약금을 빌렸는데 잔금 당일까지 엄마는 돈을 주지 않아 돈 빌려준 회사 동료에게 사정 설명하고 은행에서 대출받아 집 구하기 전까지 당분간만 같이 지내기로 했습니다. 나중에 알고 봤더니 엄마는 제 월급 가지고 주식하다 말아먹어서 한 푼도 없는 알거지가 됐다 하더라고요.
내가 응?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려고 그랬어? 다 너 잘 되라고 엄마가 돈 좀 불려보려다가 이렇게 된 거 아니야. 넌 자식이 돼가지고 이런 엄마의 심경은 헤아리지도 못할 망정. 뭐?
연을 끊어? 그동안 키워줬더니 뭐이다 호라 자식이 다 있어? 뭐냐? 네 말대로 어디 연 끊고 잘 사나 보자. 나중에 나한테 찾아와서 도와달란 소리하면 아주 그냥 재봉틀로 주둥이 꼬매버릴 테니까.
그 일로 오 년 뒤 전 절 많이 도와줬던 회사 동료들과 함께 스타트업을 시작했고 운 좋게도 좋은 반응을 얻어 빠른 시간 안에 급성장을 하게 됐습니다. 말 그대로 인생이 달라지기 시작했어요.
야, 넌 네 동생한테 듣자니 요즘 뭐 회사 차려서 잘 나간다더라. 돈 벌면 엄마한테 맡겨야지. 넌 아직 돈 관리 못할 나이니까 군소리 말고 엄마한테 따박따박 보내.
저기요, 강압적 씨. 저도 이제 서른 넘은 나이거든요. 알 거 다 아는 나이고요. 사 년간 제 월급 탕진해놓은 사람이 제 돈 관리를 하겠다고요? 돈 관리는 강압적 씨보다 제가 더 잘할 것 같은데요? 그리고 우리 연 끊었잖아요. 연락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뭐야? 너 지금 엄마한테 대드는 거야? 아니 이 자식이 오랜만에 기껏 못 이기는 척 연락해줬더니 한다는 소리가 강압적시? 야, 너가 아주 구두주걱으로 딜이 덜 들어갔나 보구나. 엄마한테 맡기라 하면 맡기는 거지. 응? 이번엔 확실한 고급 정보가 있다고. 엄마한테 돈 맡기면 기본 세네 배 먹는다니까.
나라에서 허락한 합법적인 도박은 강압적 씨 혼자 많이 하시고요. 강압적 씨한테까지 들어온 정보면 고급 정보가 아니라 개미들 다 아는 정보예요. 저 바쁘니까 이만 끊습니다. 다신 연락하지 마시고요.
딸! 하, 실은 우리 딸 걱정할 것 같아 말을 안 했는데 엄마가 다리 수술해야 돼서 병원을 가야 하는데 돈이 없어. 그래도 자식이라고 네 동생이랑 너가 전부인데 네 동생은 하루 벌어먹기 살기도 힘들고 그나마 너가 잘 됐는데 잘 됐으니 엄마 좀 도와줘야지. 자식이 되어서 천년을 거스를 셈이니?
병원에선 병명이 뭐래요? 무슨 병이길래 수술까지 해야 된대요?
응? 병? 병명? 아니 그냥 뭐 어... 음... 모르겠는데?
아니, 수술해야 되면 정확한 병명이 있을 거 아니에요. 아니면 진단서 발급받은 거 보내시던가요. 수술해야 되면 그 전에 진단서 발급받은 게 있을 거 아니에요.
그, 그것도 어, 없지?
와, 진짜 자식한테 아픈 걸로 사기까지 치시네. 정말 수술해야 되면 그나마 있던 콩만큼의 정 때문에 그 정도는 해결해보려 했더니 정말 가관입니다, 강압적 씨. 동생 말론 요즘 월세도 내기 힘들다던데 자기 업보다 생각하고 평생 그렇게 사세요. 차단합니다.